네, 얼마 전 있었던 황제 복무 의혹은 공군 사병과 관련해서였고요. 이번에는 장교와 관련한 의혹이 나와서 검찰이 다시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무단이탈을 포함해 일곱 개의 혐의로 군 수사를 받다가 전역을 했습니다. 먼저 봉지욱 기자입니다.
유명 로펌 소속 변호사 A씨는 지난해 칠월 공군 법무관으로 전역했습니다. 내부 고발로 공군 검찰이 A씨를 수사하던 중이었습니다. 무단 이탈, 허위 출장, 특수폭행 등 혐의만 일곱 개가 넘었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공군 법무실을 믿었습니다. 근데 뭐 전혀 이루어지지 않는 상태로 전역을 해버렸고,
고의로 수사를 늦춰 무사히 제대해 변호사가 될 수 있었다는 주장입니다. 앞서 A씨는 업무 절차를 무시하고 성범죄 피의자를 봐준 혐의로도 조사를 받았습니다.
강제추행 부분은 이제 공군 본부의 허락 없이 불기소 처분을 했었고, 폭행 부분은 아예 처분을 하지 않고 그냥 은폐했습니다.
하지만 징계를 해야 할 상급자가 제대로 된 조사도 없이 사건을 끝냈다는 주장도 나옵니다. A씨 제대 후 이 사건은 서울중앙지검 반부패 수사 이 부가 수사 중입니다. 반론을 듣기 위해 A씨에게 수차례 연락했지만 통화할 수 없었습니다. 공군은 A씨의 전역으로 시간이 촉박해 감봉 일 개월의 징계 후 사건을 민간 검찰로 넘겼다고 답했습니다. JTBC 봉지욱입니다.